안녕하세요, 사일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바늘꽂이 함께 만들어 볼게요. 코바늘 하다가 돗바늘이 어디론가 도망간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항상 옆에 붙잡아 둘 수 있는 바늘꽂이입니다. 뜨는 방법은요, 이렇게 두 개를 뜰 거예요. 바구니와 공. 바구니 먼저 뜨는데요. 바닥 총 네 단 원형뜨기로 떴습니다. 몸통은 코수 늘림 없이 뜨시면 되고요. 빼뜨기로 마무리했어요. 공은 역시 원형뜨기로 시작하는데 바구니보다 한 단 적게 세 단을 늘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평단으로 쭉 진행을 하고 마지막에 두 코 모아뜨기를 이용해서 줄여줄 거예요. 솜 넣고 마무리 해줍니다. 이때 솜은 좀 빵빵하게 넣어주셔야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바늘꽂이 이렇게 뜰게요. 오늘은 밍크 혼방실로 오 호 코바늘 사용할 거고요. 오 호 코바늘 사용하는 실이면 어떤 거든 좋고 그냥 집에 있는 자투리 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짧은뜨기 주로 이용하고 크기는 바닥 지름 삼 센티미터, 높이는 이 센티미터 정도로 아주 작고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바구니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바구니는 빼뜨기 있게 될 거예요. 바닥 첫 번째 단에서 짧은뜨기 여섯 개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단에서는 첫 번째 단에서 만들었던 짧은뜨기 여섯 개에 각각에 두 코씩 넣어줄 거예요. 저는 이걸 더블이라고 표현합니다. 더블 여섯 개 넣어서 늘려주는 거죠. 자, 삼 단 더블 하나, 더블 하나 이렇게 늘려주고 사 단 하나, 하나, 더블, 하나, 하나, 더블 이렇게 늘려줍니다. 바닥을 다 늘린 후에는 몸통 시작하는데요. 몸통은 전부 다 코수 늘림 없이 뜨고 대신 첫 번째 단은 이랑뜨기로 뜰 거예요. 이, 삼, 사 단은 그냥 짧은뜨기로 뜹니다. 마지막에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세요. 다음은 공입니다. 공은 빼뜨기 없이 뜰 거고요. 첫 번째 단 짧은뜨기 여섯 개로 시작. 두 번째 단 더블 반복해서 넣어주고 세 번째 단 더블 하나, 더블 하나 반복해서 늘려줍니다. 삼 단까지 늘려주고 사 단에서 칠 단까지는 코수 늘림 없이 짧은뜨기 해줍니다.
팔 단부터 줄여주는데요. 팔 단에서는 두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반복합니다. 여기에서 솜 넣어주고 마지막 단 두 코 모아뜨기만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돗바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구니 먼저 만들게요. 왼손에 실 걸어주고 가운데 손가락에 한번 감아줍니다. 감은 실 뒤로 바늘 넣고 왼쪽에 있는 실을 그대로 끌고 오세요. 사슬 하나. 기둥코 세운 거예요. 손가락에서 실을 빼주시면 이 동그라미가 매직 링입니다. 첫 번째 단에서는 이 매직 링 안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여섯 개 해줄 거예요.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두 개에 짧은뜨기. 첫 코에 표시 하나 할게요. 첫 코 머리에 표시했습니다. 자, 다음 코 역시 매직링 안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두 개에 짧은뜨기. 다음 코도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지금 짧은뜨기 네 개 했어요. 다섯 개, 여섯 개. 자, 꼬리실 있어요. 세게 잡아당겨 줍니다. 그러면 매직링이 오므라들 거예요. 최대한 잡아당겨 주세요. 일단 마무리합니다. 아까 표시했던 첫 코 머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할 거예요. 이 첫 코 잘 봐주세요. 감아서 빼고 빼고 일 단이 끝났습니다. 바로 이 단 시작할게요. 기둥코 사슬 하나. 방금 빼뜨기 했던 곳 일 단의 첫 코 머리에 다시 바늘 넣어주세요. 그리고 꼬리실 바늘 위에 걸쳐줍니다. 감아서 빼면 고리 두 개, 감아서 고리 두 개 모두 통과. 짧은뜨기 했죠? 이 단의 첫 코입니다. 머리에다가 표시해 줄게요. 자, 이 단에서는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줄 거예요. 저는 그걸 더블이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하나 들어갔죠? 같은 곳에 한 번 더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그러면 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다음 코 머리로 바늘 넣고 꼬리실 바늘 위에 걸쳐주세요. 감아서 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 더. 더블 됐죠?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꼬리실 바늘 위에 걸쳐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해주시면 돼요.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바늘 위에 꼬리실 걸쳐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다음 코도 역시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다음 코도 꼬리실 자연스럽게 걸쳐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자, 여기까지 뜨면 총 열두 코가 되었을 거예요. 첫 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그러면 이 단 다 뜬 거고 빼뜨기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 코는 뭐지 싶으실 거예요. 이거는 빼뜨기 코입니다. 이 단의 첫 코에 표시해놨고 바로 오른쪽에 있는 건 기둥사슬 코, 그 밑에 있는 건 빼뜨기 코예요. 빼뜨기랑 기둥사슬 코는 그냥 지나가 주시면 돼요. 표시했던 첫 코 머리에 빼뜨기 해줍니다. 머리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뜨기. 이 단이 끝났습니다. 삼 단 시작합니다. 기둥코 사슬 하나. 방금 빼뜨기 했던 곳 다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첫 코에 표시. 자, 삼 단에서는 더블 하나, 더블 하나 이렇게 반복해 줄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코에 하나 넣었고 같은 곳에 다시 넣어서 더블 만들어줍니다. 다음 머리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다음 머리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더블이죠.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한 번만. 그러면 더블 하나, 더블 하나 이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코 짧은뜨기 같은 곳에 두 번, 다음 코는 하나만, 다음 코는 같은 곳에 두 번, 다음 코는 하나만.
다음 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는 하나만, 다음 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는 하나만. 마지막 코네요. 이번에도 역시 빼뜨기와 기둥사슬코가 보입니다. 그냥 지나가 주시면 되고 표시했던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러면 삼 단이 끝났고요. 꼬리실 아까 같이 정리해 줬으니까 잘라주셔도 됩니다. 사 단 시작할게요. 기둥코 사슬 하나. 방금 빼뜨기 했던 곳 아주 작아져 있어요. 거기에 다시 바늘 넣고 짧은뜨기 첫 코에 표시. 자, 사 단에서는 하나, 하나, 더블 이렇게 늘려줍니다. 지금 하나 들어갔고 다음 코 머리에 하나만, 다음 코 머리에는 짧은뜨기 두 번. 그러면 하나 하나 더블 됐죠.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도 하나, 다음 코는 같은 곳에 두 번, 더블이죠. 다음 코는 하나, 다음 코도 하나, 다음 코는 더블입니다. 이렇게 반복해 주세요. 다음 코 하나, 다음 코도 하나, 다음 코는 더블, 다음 코 하나, 다음 코도 하나, 다음 코는 더블, 다음 코 하나, 다음 코도 하나, 마지막 코네요. 더블로 끝납니다. 자, 그러면 빼뜨기 기둥코 지나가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저는 바닥 여기까지 뜰 거예요. 이제 몸통 들어갈 건데 몸통에서는 코수 늘리지 않습니다. 몸통 첫 번째 단 기둥코 사슬 하나. 첫 번째 단은 이랑뜨기로 뜰 거예요. 이랑뜨기는 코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뒤에 반코만 주어서 뜨는 겁니다. 자, 아까 빼뜨기 했던 코 아주 작아져 있는데 사슬 모양 머리 보이시죠? 뒤에 있는 반코만 이렇게 바늘을 꽂아주세요.
사슬 모양 머리에서 뒤에 반코에만 감아서 빼고 고리 두 개에 짧은뜨기 첫 코 머리에 표시해줍니다. 몸통 첫 단은 이렇게 전부 다 이랑뜨기 할 거예요. 다음 코 머리 뒤에 반코만 주어서 짧은뜨기, 다음 코 머리도 뒤에 반코만 주어서 짧은뜨기, 다음 코 머리도 이렇게 쭉 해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뒤에 반코만 주어서 짧은뜨기. 마지막 코까지 이랑뜨기 해줍니다. 자, 빼뜨기와 기둥코 그냥 지나가 주시면 돼요. 이제 빼뜨기 라인이 정확하게 보이시죠? 다 빼뜨기예요. 그냥 지나가고 첫 코 머리에 빼뜨기 해줍니다. 코수를 늘리지 않아서 이렇게 안쪽으로 말릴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랑뜨기를 하니까 요 몸통 첫 번째 단 이렇게 경계선이 생겼죠. 자, 몸통 두 번째 단 시작합니다. 기둥코 사슬 하나. 방금 빼뜨기 했던 코 머리에 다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첫 코에 표시. 몸통 두 번째 단에서부터는 아까처럼 코 머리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합니다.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코 머리에 짧은뜨기. 코수 늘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코 머리까지 짧은뜨기 합니다. 빼뜨기 코, 기둥코는 그냥 지나가 주시면 되고요. 첫 코 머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자, 몸통 세 번째 단 기둥코 사슬 하나. 첫 코에 다시 바늘 넣어주세요. 짧은뜨기. 머리에 표시. 이번 단도 짧은뜨기 코 머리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 머리에 짧은뜨기, 빼뜨기, 기둥코는 지나갑니다. 첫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자, 몸통 네 번째 단 시작합니다. 기둥코 사슬 하나. 방금 빼뜨기 했던 곳 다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첫 코에 표시, 다음 코에 짧은뜨기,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빼뜨기, 기둥코는 그냥 지나갑니다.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 빼뜨기 코에 표시 하나 할게요. 자, 몸통 마지막 단 전부 다 빼뜨기 하겠습니다. 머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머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 해주세요. 표시했던 코 전에 있는 코가 마지막 코입니다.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 해주시고 실 잘라서 그대로 빼주세요. 돗바늘에 실 끼워줍니다. 마지막 빼뜨기 코예요. 아까 표시했던 코 바로 옆에 있는 코로 들어갑니다. 쭉 빼주고 마지막 빼뜨기 코 가운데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보내주세요. 사슬 모양으로 마무리 됐고요. 실 숨겨주시면 됩니다. 바구니 완성했습니다. 바구니 안쪽에 손가락 넣어서 모양을 좀 만져주세요. 잠깐 한쪽에 두고, 자, 이제 공 만들어 볼게요. 왼손에 실 걸어주고 가운데 손가락에 한번 감아주세요. 감은 실 뒤로 바늘 넣고 왼쪽에 있는 실을 그대로 끌고 옵니다. 기둥코 사슬 하나. 손가락에서 빼면 매직링이 만들어졌습니다. 첫 단 매직링 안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여섯 번 할 거예요. 첫 코에 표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꼬리실을 세게 잡아당겨서 매직링 오므라들 수 있게 해주세요. 바구니 안에 넣을 공은 빼뜨기 없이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 표시했던 첫 코에 바늘 넣어서 바로 이 단의 첫 코를 해줍니다. 바늘 넣고 꼬리실 바늘 위에 걸쳐주고 감아서 뺍니다. 짧은뜨기. 이 단의 첫 코에 표시, 같은 곳에 한 번 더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한 코에 두 개 들어갔죠. 이 단에서는 이렇게 더블을 여섯 번 반복해 줄 거예요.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꼬리실 바늘 위에 걸쳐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꼬리실 바늘 위에 걸쳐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꼬리실 걸쳐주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다음 코머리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마지막 코네요. 바늘 넣고 짧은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 그러면 총 열두 코로 늘어났습니다. 삼 단 시작합니다. 아까 표시했던 첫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바로 짧은뜨기 합니다. 삼 단의 첫 코에 표시, 삼 단에서는 더블 하나, 더블 하나 이렇게 반복할 거예요. 방금 했던 짧은뜨기 거기에 다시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한 번 더, 더블이죠. 다음 코 머리에는 하나, 다음 코 머리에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 머리에는 하나, 다음 코 머리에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 머리에는 하나, 다음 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 하나, 다음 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 하나, 다음 코 짧은뜨기 두 번, 다음 코 하나. 자, 됐죠? 저는 여기까지만 늘려줄 거고요. 다음 단부터 총 네 단은 코수 늘림 없이 평단으로 뜰 겁니다. 표시했던 코 짧은뜨기, 첫 코에 표시. 코수 늘림 없이 뜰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넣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코수 늘림 없이 떴기 때문에 안쪽으로 말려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뒤집어 주시고 다음 단 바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표시. 이번 단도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자, 다음 단 첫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표시. 이번 단도 코수 늘리지 않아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표시했던 첫 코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이번 단도 코수 늘림 없이 뜹니다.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해줍니다. 자, 이제 평단 끝났고요. 다음 단은 줄여줄 거예요. 잘 보세요. 두 코를 모아뜨기 해줄 겁니다. 첫 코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두 개 이 상태에서 바로 다음 코 머리에 바늘을 넣습니다. 감아서 뺍니다. 고리 세 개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두 코가 한 코로 모아졌습니다. 머리에 표시해 주시고요. 이번 단에서는 두 코 모아뜨기 한 번, 그냥 짧은뜨기 한 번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두 코 모아뜨기 했고 다음 머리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두 코 모아뜨기 할 거예요. 머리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두 개 이 상태에서 다음 코로 바로 들어갑니다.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두 코 모아뜨기 됐죠? 다음 코 머리에 짧은뜨기 한 번. 다음 코는 다시 두 코 모아뜨기. 넣고 감고 빼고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다음 코는 그냥 짧은뜨기 한 번. 다음 코 모아뜨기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다음 코 머리에 넣고 짧은뜨기, 다음 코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다음 코는 짧은뜨기, 다음 코 머리에 넣고 감아서 빼고, 머리에 넣고 감아서 빼고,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 하나. 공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늘 이렇게 해서 잠깐 빼두시고요. 여기에다가 솜을 넣어주겠습니다. 솜은 좀 빵빵하게 넣어주세요. 저는 바늘 뒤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바늘 다시 넣고 잡아당겨서 제자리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다음 단은요. 두 코 모아뜨기만 여섯 번 해줄 거예요. 공은 이렇게 살짝 접어주세요. 반으로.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표시 하나 해주고, 자, 다음 코로 갑니다. 솜은 조금씩 눌러주세요. 다음 코 머리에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 머리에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다음 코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다음 코도 넣고 감아서 빼고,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다음 코 머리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 넣고 감아서 빼고, 감아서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두 코 남아 있습니다. 넣고 감아서 빼고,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모두 통과. 표시했던 코에 바늘 넣어서 감아서 빼뜨기. 실 잘라주시고요. 그대로 뺍니다. 솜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에서 더 추가로 넣어줄게요. 빵빵하게 넣어줍니다.
돗바늘에 실 끼워주시고요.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자, 여기 마지막에 빼뜨기한 코고 그 다음 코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다음 코는 안에서 바깥으로 나오고 다음 코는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다음 코는 안에서 바깥으로, 다음 코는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그래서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오므라들었죠. 자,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이렇게 멀리 나올게요. 그리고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 바구니와 공 모두 만들었습니다. 공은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래서 바구니에 넣어주시면 돼요. 바구니 아래쪽이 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 완성했습니다. 이제 돗바늘 도망갈 일 없겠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쁘게 사용하세요. 감사합니다.